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저녁 방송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요, 독일 폴스, 폭스바겐 그룹이, 어, 계열사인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의 기업 공개를 추진한다고 하면서 포르쉐와 관련이 있는 국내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포르쉐에 따르면 이달 말부터 아이피오 절차를 시작해, 어, 연내 상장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시장에서는 기업 가치가 최대 팔백오십억 유로, 어, 우리나라 한화로 백십육조 원에 이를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같이 들고 나온 종목들은요, 포르쉐 관련주로 꼽히는, 어, 대표적인 기업 네 개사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나온 뉴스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간추려 봤습니다. 독일 폭스바겐 그룹이 계열사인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의 기업 공개를 추진하면서 포르쉐와 관련 있는 국내 기업들의 주가도 급등하고 있다. 포르쉐는 빠르면 다음 달부터, 어, 어, 이달 말부터 아이피오 절차를 시작해 연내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 시장에선 기업 가치가 최대 팔백오십억 유로 백십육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본다 나와 있습니다. 포르쉐로 과-, 포르쉐 관련주로 꼽히는 대표적인 기업이 네 군데 있고요. 어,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코리아에프티. 어, 코리아 에프티는 포르쉐의 카본 canister를 공급하는 곳이다. 어, 카본 canister는 연료 탱크 내에 발생하는 증발가스를, 어, 활성탄으로 흡착해 엔진이 작동할 때 연소하도록, 어, 대기 오염을 방지하는, 어, 부품이라고 합니다. 어, 코리아 에프티는 포르쉐뿐만 아니라 볼보, 볼보, 지엠 등 글로벌 자동차 기업의 카본 canister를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기, 삼기도, 어, 포르쉐 상장의 주가가 빠르게 반응한 것이다. 포르쉐를 비롯해 현대차, 기아 등 주요 글로벌 완성 업체의 엔진 속 실린더 블록과 변속기의 핵심 부품인 밸브 보디, 어, 전기차 배터리 안전을 책임지는 외장 부품인 end plate 등을 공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인팩, 어, 인팩은 포르쉐의 준대형 전기 스포츠 세단인 타이칸, 어, 타이칸에 들어가는 전자 제어 서스펜션 시스템, 의 공기 제어 밸브를 공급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성호전자. 성호전자는 전기차용 필름 콘덴서의 부품인 증착 필름을 제작하는데, 어, 포르쉐 필름 콘덴서에 이 증착 필름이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필름 콘덴서는 필요한 경우에만 전기를 방출해 전자제품의 원활한 작동에 도움을 주는 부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온 기업들이 코리아에프티, 삼기, 인팩, 성호전자 이렇게 돼 있고요. 한번, 어, 차트 한번 보실게요. 코리아에프티. 어, 최근에 주식시장 상당히 지금, 어, 불안정한 상황에, 어, 이 종목을 그래도, 어, 계속 양봉을 만들면서 지금 한 사 일 연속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죠? 어, 양봉이 사 일 연속 이렇게 나와서, 어, 지금, 어, 일봉상으로 보면은 조금 이제 음봉도 나오고 양봉도 이래가지고 쭉 들쭉날쭉해서, 어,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럼 주봉 한번 보실게요. 주봉. 주봉으로 보시면은 확실하게, 아, 확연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 주 연속, 삼 주 연속 이렇게 쭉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코리아 에프티였고요. 인팩, 인팩도 보시면은, 자, 지금, 어, 인팩 같은 경우는, 어, 일봉입니다. 지금 현재 일봉, 어, 코리아 에프티에 비해서 이 주식은 아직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관련주로서, 관련주로서 부각이 된다면은 이 종목도 역시 한번, 아, 움직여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날 보시면은요, 구월 육일자, 구월 육일자에 굉장히 거래가 갑자기 급격하게 터졌습니다. 자, 이거는 분명히, 어, 매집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아마도, 아, 여기서 매집이 한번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이렇게 쭉 추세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성호전자, 성호전자도 최근에 흐름이 괜찮습니다. 어, 최근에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 지금 음봉과 양봉 왔다 갔다 하지만은, 자, 오일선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상당히 위쪽으로 가파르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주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자, 주봉으로 보시면은 확실하게 삼, 삼 주 연속 이렇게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고 있죠. 자, 일 주, 이 주, 삼 주차 계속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어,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개미들을 흔들기 위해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봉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확연하게, 아, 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 기, 삼 기입니다. 삼 기. 삼 기도 역시 여기서 한번 쭉 크게 치겨 올렸습니다. 크게 쭉 치켜 올리고 한번 이렇게 쭉 빠졌죠. 자, 빠진 이후에, 빠진 이후에, 아, 다시, 다시 이렇게 쭉, 어, 사-, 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는 모-, 흐름이 나옵니다. 자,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과정이고요.
자, 음봉 맞았을 때, 음봉 맞았을 때 거래량 보십시오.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자, 올릴 때, 올릴 때는 양봉 길게 만들었지만은, 아, 그 다음에 살짝 횡보, 횡보하다가 사실은 여기서 쭉, 어, 우리 개인들은 치고 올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훅 하고 떨어뜨렸습니다. 자, 이거는 매집 물량을 중간에 더 늘리기 위한, 어, 개미 털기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한번 시세 분출하면은 굉장히 크게 한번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한번 관심 있게, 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장이 지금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의외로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런 종목들이 한번, 어, 시세 분출하면서 크게 한번 오를 수도 있습니다. 어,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재무상태 한번 보실게요. 재무상태. 자, 지금 보시는 게 재무상태 삼 기. 자, 이십일 년도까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삼 기 이십일 년도. 아, 이십일 년도에, 어, 적자가 났고요. 어, 그 전년도 적자 났고, 재무제표상으로는 상당히 적자가 나서 좀 안 좋게 나온 걸로 이, 돼 있습니다. 분기별 보시면은, 어, 분기별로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 상태로 이렇게 보시면은 작년, 어, 이십일 년 십이월에, 어, 이피에스가 마이너스 육백이십오 원이었는데, 그 다음에 올해 십, 올해 삼월 달에, 어, 백십이 원, 유월 달에 이십이 원, 어, 그리고 구월 삼 분기 건 아직 안 나왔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나오던 대로 플러스가 나온다면은, 어, 작년 적자에서 올해 흑자 전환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성호전자, 성호전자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순이익이, 어, 십구 년도에는 마이너스였다가, 아, 이십 년 백삼십육억, 이십일 년 삼십이억, 작년에, 어, 이익, 이익폭이 많이 줄어들었네요. 영업이익도 그렇고. 자, 분기별로 한번 보시면은, 아, 분기별로 올해 수익이, 어, 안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순이익이 마이너스 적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어, 일 분기, 이 분기까지는 적자가 나왔고 삼 분기 이후로는 아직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팩 같은 경우는, 어, 작년 십이월에 이피에스가 마이너스 이백십오 원이었는데 일 분기 플러스 이백사십구, 육, 유월에 이백사십육 플러스, 연간으로 작년까지 어, 이 기업은 현재 추세로 보면은 상당히 인팩이, 어, 수익이 상당히 전년 대비 굉장히 크게 나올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네요. 어, 인팩을 한번 관심 있게, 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팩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인팩. 어, 인팩이 현재, 어, 주가 흐름도 상당히 아래쪽으로 가다가, 어, 현재 지금 박스권 아래쪽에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번, 어, 구월 육일 날, 구월 육일 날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구월 육일 날 이게 누구한테 넘긴 건지, 어, 아니면 큰 손이 들어와서, 어, 매집을 시작을 한 건지 인팩, 인팩을 좀 관심 있게, 어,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코리아에프티. 어, 코리아에프티도 지금 연간으로 보면은, 어, 이피에스는, 어, 십구 년 이백 원, 이백오 원, 어, 이십 년 백삼십이 원, 이십일 년 이백 원. 어, 여기는 무난하게 가는 것 같고요. 순이익 쪽에서 봐도, 어, 오십칠억에서 삼십구억 떨어졌다가, 어, 작년에 사십팔억으로 다시 올라갔고, 분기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삼월 달에 이백이십사 원, 순이익이 육십. 여기는 평년 가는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매년 거의 엇비슷하게, 어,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들, 어, 실적보다는 사실은, 어, 테마주로 이렇게 보시고, 테마주로 보시고, 어, 한번, 어, 이렇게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최근에 주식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어, 요런 좀 올라가는 종목들, 어, 올라가는 종목들이 뭐가 있나 이렇게 보다가, 어, 폭스바겐 계열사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의 기업 공개로 인해서 이와 관련된 주식들이, 어, 최근에 좀 흐름이, 어, 좋아 보여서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다음 주도 성투하시고요. 어, 지금 상당히 주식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어, 아주 가급적이면은, 어, 현금 보유를 좀 하시고요. 최대한 현금을 좀 많이 들고 가지고 계시면서 기회를 한번 엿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